오늘 머리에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?
머리가 축축 늘어지고 컬러가 안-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컬러 바꾸고 싶어서 왔어요.
네. 제가 딱 머리 봤을 때 좀 느껴지는 건 어떤 게 느껴지냐면 지금 머리가 다 끊어지고 탄 것 같거든요. 라이트로 딱 태우면 지글지글 올라가는 느낌 있잖아요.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, 머리가. 혹시 탈색을 하셨나요?
전체 탈색 한 번을 했는데 색깔 잘 빠지는 약으로 해가지고 한 번 했을 때 백 근달까지 빠졌어요.
머리가 이렇게 얇은데 저도 같은 미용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말이 안 돼요. 아니면 정말 한 번에 할 때 너무 세게 했거나 머리 과부하가 오거든요.
그렇게 했어요.
그러면은 탈색 한 번.
전체 탈색 한 번, 빨간 염색도 했어요. 그런 다음에 블랙 두 번, 히피펌 탈색한 이후에 그리고 블랙 두 번, 갈색 머리 한 번 이렇게 했어요.
탈색하신 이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늘 복구 염색을 한번 진행하고 복구 클리닉까지 동시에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어때요?
너무 예뻐요.
볼륨도 다 잡아놓고 미우컷으로 진행을 한번 도와드려 봤어요. 복구 염색 진행했고 복구 매직까지 다 시술 끝난 겁니다.
음.